2장을 우리가 계속해서 보고 있습니다. 창세기 2장 말씀인데요. 18절부터 20절. 여러분들이 배고프시니까 짧게 제가 준비했어요. 창세기 2장 18절에서부터 20절까지 말씀이 되겠습니다. 우리 함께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 하나님이 이르시되 사람이 혼자 사는 것이 좋지 아니하니 내가 그를 위하여 돕는 배필을 지으리라 하시니라. 여호와 하나님이 흙으로 각종 들짐승과 공중의 각종 새를 지으시고 아담이 무엇이라고 부르나 보시려고 그것들을 그에게로 이끌어 가시니 아담이 각 생물을 부르는 것이 곧 그 이름이 되었더라. 아담이 모든 가축과 공중의 새와 들의 모든 짐승에게 이름을 주니라. 아담이 돕는 배필이 없으므로. 아멘. 오늘 3월 1일입니다. 그죠? 3월 1일이 무슨 날인지 아세요?
3.1절
네, 3.1절이 무슨 날입니까?
독립했는 날.
독립했는 날입니까? 독립운동을 한 날이 아닌가 싶은데 독립한 날인가요? 3월 1일이. <laughs> 예, 오늘 또 3월 1일 독립기념일, 독립운동을 한 날, 뭐 한 3.1절이 어떤 날인지 다시 한번 좀 살펴봐야 되겠네요. 그죠? 그 다음에 또 오늘 또 저번에도 우리 2월 첫째 주에 2월 첫날인가요? 우리 수요 예배를 드렸는데요. 2월 1일이 맞습니다. 3월 1일 또 우리가 이렇게 수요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아, 이거 오늘 안 오셨으면 큰일 날 뻔했습니다. 오늘 정말 중요한 날 아닙니까? 그죠? 3월의 첫째 날. 물론 휴일이기도 하지만 이 3월의 첫째 날을 또 하나님께 예배로 드릴 수 있다는 게 얼마나 좋습니까? 3월 1일이 중요한 게 아니라 3.1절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3.1절의 의미보다 3월 첫날을 우리가 하나님께 예배를 드릴 수 있다는 게 얼마나 좋은지 몰라요. 오늘 같은 날 예배 안 드리는 사람도 많아요. 지금까지 자고 있는 사람도 있을 거예요. 날씨가 또 우중충하니까 또 일어나기 싫잖아요. 그죠? 꾸무리 하니까 예, 또 이제 뭐 더 자고 있거나 아니면 뭐 놀러 갔거나 뭐 놀러 가봤자 또 피곤하죠. 뭐 결국 돌아와야 되니까 얼마나 피곤합니까? 그렇지만 우리는 하나님을 예배함으로 새 힘을 얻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보실 때 좋은 것이 있고 좋지 못한 것이 있다고 합니다.
하나님이 보실 때, 여러분들도 그렇잖아요. 볼 때 좋은 게 있고 좋지 못한 게 있죠. 자, 18절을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이르시되 사람이 혼자 사는 것이 좋지 아니하니 내가 그를 위하여 돕는 배필을 지으리라 하시니라. 자, 하나님이 보실 때 좋은 것이 있고 좋지 못한 것이 있습니다. 무엇이 좋으셨을까요? 하나님이 이 땅을 만드시고 보시기에 좋았다 그랬습니까? 좋지 않다 그랬습니까? 좋았다 그랬는데 지금은 뭐라고 말합니까? 좋지 아니하니 이렇게 말합니다. 왜 하나님이 이랬다 저랬다 하시는 거죠? 분명히 하나님이 창조하셨을 때, 이 땅을 창조하셨을 때 좋다고, 보시기에 좋다 그랬는데 지금은 좋지 않다고 말해요. 그리고 무엇이 좋지 못하셨을까요? 무엇이 좋으셨을까요? 무엇이 좋지 못하셨을까요?
인간이 자꾸 죄를 지으니까.
<laughs> 맞아.
혼자 사는 것보다 둘
아니, 말하시면 그냥 떳떳하게 말하세요. 인간이 자꾸 죄를 지으니까. 와이카입니까?
틀린 말인 줄 알고.
아니지. 맞는 말이지. 인간이 죄를 지어서 그렇죠. 자, 하나님은 연합하는 걸 좋아하실까요? 안 좋아하실까요?
좋아해요.
서로 사랑함으로 하나님 안에서 형제 자매된 우리가 서로 동거하는 것을 좋아하실까요? 안 좋아하실까요?
좋아하시.
예, 여기서 말하는 동거는 결혼을 해야 되는데 막 그냥 뭐 좋아가지고 그들끼리 막 불장난 이런 동거가 아닙니다.
계피를
그건 무슨 말이죠? 좋은 것을 나누고 교회에서 교제하고 함께 살고 서로를 돕고 이런 의미를 말하는 거죠. 연합하는 것을 좋아하죠. 서로 화목할 것을 하나님은 늘 말씀하시죠. 서로 사랑할 것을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그죠? 주님 한 분만으로 만족하고 기뻐하는 것을 하나님은 좋아하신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우린 하나님이 원하시는 모습으로 솔직히 살지 못합니다. 이유가 뭘까요? 이유가 있습니다. 잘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바르게 하지 못했기 때문에 분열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잘하지 못하니까 다툼이 있는 건 당연한 겁니다. 그죠? 무엇을 기준으로 삼아서 잘해야 되는 겁니까?
하나님
하나님을 위해서 잘.
예, 근데 사람들은요, 무엇을 기준으로 삼아서 잘해야 된다, 바르게 해야 된다고 말하냐 하면요, 예, 자기입니다.
자기 욕심.
자기. 나입니다. 나. 나를 기준으로 해서, 나를 기준으로 하면요, 바른 건 하나도 없습니다. 예? 주님 아닙니다. 성경 말씀 아닙니다. 주의 명령 아닙니다. 주님의 법 아닙니다. 주님의 율례, 계명 전혀 아닙니다. 오로지 자기입니다. 자기.
이런 것들이 기준이었다면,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법이 기준이었다면 이 꼴 나지도 않고 이렇게 살지도 않습니다. 이제 조금 깨달았겠지만 늦은 감이 없지 않습니다. 아, 주님의 명령대로 주님의 말씀대로 살았어야 되는데, 그게 기준이 되었어야 되는데 조금 늦은 감이 있죠. 그죠? 반드시 거기에 상응하는 벌을 받게 될 것입니다. 인간은요, 알아도 죄를 짓고요, 몰라도 죄를 지어요. 희한하죠? 알면 아는 대로 죄를 짓고요, 모르면 모르는 대로 죄를 지어요. 죄에서 벗어날 수가 없어요. 그렇다면 반드시 하나님의 벌을 받게 된다는 거예요. 그게 성경의 원리예요. 그에 상응하는 벌을 하나님이 주신다는 거예요. 하나님 왜죠? 하나님은 정확하시니까요. 우리는 뭐 친하니까 봐주고, 내가 좀 더 좋아하니까 봐주고, 옛날에 내한테 잘해줬으니까 봐주고 이러지만 하나님은 그런 거 없어요. 거기에 상응하는 벌을 반드시 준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만들어주신 대로, 하나님의 명령대로 힘들더라도 그 말씀을 지키며 사는 사람은 하나님은 기뻐하시죠. 힘들어도 그 말씀을 지키는 사람은. 그리고 그를 하나님께서 도우시고 환난에서 건져내실 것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그건 당연한 겁니다. 그런데 우리 인간들은 자꾸 나쁜 상황으로 모든 것을 만들어 갑니다. 사이를 갈라놓고 훼방하죠. 하나님이 독처하시는 것이 좋지 못하다. 혼자 있는 것이 좋지 못하다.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지 않다는 건 선하지 못하다는 것입니다. 사람이 왜 혼자 있죠? 독불장군들은 혼자 있습니다. 고집 센 사람들, 인내할 줄 모르는 사람들, 참지 못하는 사람들은 결국에 혼자 있어요. 친구 없어요. 친구 다 떠나요.
하나만 있으면 되잖아요. 많이는 필요 없고 친구 하나만 있으면 되잖아요.
예, 맞아요. 예, 친구 하나만 있으면 되죠.
여기 있잖아요, 옆에.
제가 진짜 이렇게 해드리고 싶어요. 근데 저는 없어요. 그러니까 집사님이 더 좋으신 거예요.
있잖아요. 있잖아요.
예, 있어도 없어요.
미워도 집에 가면 있잖아요.
예, 있어도 없어요. 예, 근데 집사님 진짜 그거 말씀 잘 하신 거예요. 예, 그런 친구가 있어야 돼요. 친구.
뭐 그거 하면은 자기 마음이 안
예. 예, 이제 그만하시고. 네. 그게 참 중요한 거예요. 예. 예, 참 중요한 겁니다. 하나라도 있는 게 얼마나 큰 복입니까? 그죠? 예. 나를 위해서 울어줄 사람이 한 사람이라도 있다는 건 참 큰 복이죠.
예, 저도 있습니다. 예, 저도 있고 다 있어요. 근데 이제 사람이 만족하지 못한다는 것이 이제 그게 문제죠. 예, 그게 문제인데 우리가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셔서 독불장군이 아니라 우리가 독불장군 우리 고집대로 산다고 하더라도 한 명이라도 날 위하는 사람이 있다면, 나를 도와주는 사람이 있다면 참 좋은 것이죠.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지 못하다고 하는 것은 선함이 없다는 건데요. 결국 선함이 없는 사람에게는 외로움이 그 사람을 가두게 돼요. 외로움이 그 사람을 가두게 돼서 외로움으로 인해서 그 사람이 갇히게 되는 거죠. 결국에는 사람은 외로움을 통해서 죽게 되는 거죠. 하나님이 기쁘지 않다라고 말씀하셨는데도 계속 혼자 있어요. 내 혼자 있으면 내 마음대로 할 수 있거든요. 여러분, 왜 가족이 중요하고 믿음의 공동체인 교회가 중요할까요? 혼자 있으면 좋지 못하기 때문이죠. 혼자 있으면 예배 안 하기 때문이죠. 혼자 있으면 기도 안 하기 때문이죠. 혼자 있으면 힘들고 외롭기 때문이죠. 아니야, 차라리 혼자가 편해. 맨날 싸우는데 뭐 안 보는 게 속 시원해. 이건 마귀의 장난이고 속임이에요. 속임. 인간적으로 볼 때 이해는 가요. 자식 새끼가 애 먹여 보세요. 안 보고 싶죠. 자식이 사람 구실 못할 때 부모가 속썩이는 경우도 있습니다. 부모가 속썩일 때, 어른이 어른답지 못할 때, 남편과 아내가 다른 생각으로 마음이 맞지 않을 때 정말 고통스러워요. 때론 기도도 잘 안 됩니다. 너무 괴로워가지고. 그렇지만 우린 이걸 기억해야 됩니다. 우리를 하나님께서 어떻게 부르셨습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어떻게 부르셨어요? 돕는 배필로 부르셨다는 거예요. 돕는 배필. 이 사람들이 몰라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전부 다 돕는 배필이에요. 돕는 배필. 사람은 전부 다. 근데 이 돕는다는 개념을 몰라. 그리고 자꾸 내가 대장하고 싶어 하는 거예요. 자기의 그걸 몰라요. 자기의 그거를. 자기의 처신을, 자기의 위치를 모른다는 겁니다. 돕는 배필을 인간을 위한 것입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셨어요. 18절에 분명히 여호와 하나님이 이르시되 사람이 혼자 사는 것이 좋지 아니하니 내가 그를 위하여. 내가가 누굽니까? 하나님이잖아요. 그죠? 그를 위하여. 누굽니까? 인간을 위하여 돕는 배필을 지으리라고 하나님이 분명히 18절에 말씀하셨어요.
돕는 배필은 인간을 위한 거예요. 하나님의 선물이에요. 도와주라는 거예요. 정신 못 차릴 때가 있어요. 인간이라서. 죄를 지을 때가 있어요. 좀 약하게 이야기해서 실수할 때 있어요. 그런데 아직까지 정신 못 차리고 있는 거예요. 아직까지. 실수할 수 있어요. 인간은. 잘못할 수 있어요. 죄 지을 수 있어요. 그런데 돌이킬 수도 있어요. 근데 아직까지도 정신 못 차리고 있는 것들이 있더라는 거죠. 도와주라는 거예요. 돕는 배필은. 정신 못 차리니까 정신 차릴 수 있도록 도와주라는 거예요. 근데 정신 못 차리는 걸 막 때려가지고 정신 차릴 수 있겠어요? 야, 이 새끼야. 이 새끼야. 이 새끼 정신 안 차리지? 막 하면서. 그래가지고 정신 차립니까, 사람이? 절대로 정신 못 차립니다. 이거 잘못했고 저거 잘못했고 이거 잘했고 이거 잘못했고 저 봐라 또 봐라 또 봐라 또 봐라 또 봐라. 이래가 정신 차릴까요? 아닙니다. 사람은 절대로 그렇게 정신 못 차립니다.
지 스스로 해야 돼요.
스스로 스스로 못합니다.
자기 스스로.
하나님이 진짜 막 큰 은혜를 부어주셔야 진짜 갖다 막 쏟아질 정도로 물을 막 흠뻑 막 물을 확 퍼부으면 이래 되는 것처럼 이걸 막 맞아야 이 정도로 막 계속 담가둬야 돼. 담겨야 인간이 변하죠. 그렇게 될 수 있도록 도와주라는 거예요. 도와주라는 거.
그래 해도 정신 못 차린다, 못 차려.
그래가지고 그래도 뭐 정신 못 차리겠죠. 그러니까 옆에 있는 사람이 담겨 있는 모습을 보여줘야 되는 거예요. 자기는 안 그러면서 자꾸 옆 사람 보고 스스로 하라고 스스로. 아니, 그 스스로 하라는 사람 치고 내가 스스로 하는 사람 본 적이 없습니다. 네가 스스로 해야지 익하는 사람 치고 제가 스스로 하는 걸 못 봤다고요. 그 사람도 누구의 도움이 필요하더라고요. 돕는 배필이 다 필요한 거예요, 사람은요. 돕는 배필이 뭐죠? 도와주라는 것이죠. 서로 도우라는 거예요. 약점을 채워주라는 거예요. 연약함을 위로하라는 거예요. 약함을 위로해 주라는 거예요. 먼저. 뭐라 할 게 아니라 그래 참 안 되지 그자? 위로해 주라는 거예요. 나도 안 될 때가 있었거든요. 누가요? 서로 서로가 말입니다. 서로 서로가. 그런데 우린 그렇게 살아가고 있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상대방을 노예처럼 생각하고 죄인처럼 여기고 나보다 한참 낮게 밑바닥으로 생각하고 그런 우를 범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린 다 존중받아야 되고 인정을 받아야 되고 칭찬과 사랑을 받기 위해서 태어난 존재입니다. 그럼에도 서로를 비교하고 원망하고 욕하고 무시하고 정죄하고 이 도대체 어디서 배운 겁니까? 그렇게 잘났습니까?
네, 잘났죠? 대단하죠. 네, 대단하다는 거 다 알고 있습니다. 근데 그거 알고 있습니까? 19절을 한번 읽어볼까요? 19절. 여러분이 대단한데 그걸 모르는 게 하나 있습니다. 19절 보겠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흙으로 각종 들짐승과 공중의 각종 새를 지으시고 아담이 무엇이라고 부르나 보시려고 그것들을 그에게로 이끌어 가시니 아담이 각 생물을 부르는 것이 곧 그 이름이 되었더라. 아담이 그냥 이름을 지었을까요? 아닙니다. 아담이 그냥 니는 O, 니는 B, 니는 A, 니는 쓰레기 이렇게 지었을까요? 아니에요. 그만큼 연구하고 공부하고 살폈어요. 하나님이 뭐라고 하셨어요? 어떻게 짓나 보시고 하나님은 계속 보셨어요. 하나님은 계속 보고 있었다니까. 자가 어떻게 하는지 보고 있었어. 여러분은 보셨습니까? 이 자식 새끼가 이 꼴 되도록 가만히 한번 지켜보셨어요? 왜 이렇게 됐는지 아세요? 모르잖아. 못 봤다는 거예요. 관심이 없었다는 거예요. 관심을 가지지 못했다는 거예요. 먹고 사는데 바빠가지고. 내 한 몸 건사하는 것도 힘들어서 보지 못했다는 거예요. 내 잘못도 있는 거야, 사실.
아멘.
저도 자식 새끼 잘 키워야 되겠죠. 제 책임이 크니까. 19절에 보니까 짐승을 뭐로 만들었죠?
흙으로.
네, 사람은 뭐로 만들었죠?
흙으로.
흙으로 만들었어요. 동물과 사람의 다른 점이 뭐죠? 똑같이 흙으로 만들었는데.
동물은 날아다니고 기가 댕기고 사람은 생각하고 저기 걸어다니고 사람하고 소통을 하는
예, 맞습니다. 정말 잘 말씀하셨습니다. 그 사람과 동물이 다른 점은 사람은 생각을 한다는 겁니다. 근데 생각 못하는 인간들이 진짜 많습니다.
많습니다.
예, 생각 안 하면서 이야기할 때 정말 진짜 막 짜증이 납니다. 정말로. 그러면서 상대 보고 생각하라고 할 때는 지가 생각하면 될 거 가지고 내 보고 생각하라 할 때는 진짜 막 환장하겠습니다. 정말. 예. 아, 지도 좀 생각하면 될 거 가지고. 예. 가뜩이나 골치가 아파 죽겠는데
음.
목사님은 다 받아들일 줄 아는데.
사실은 이 흙으로 만들었다는 게 그 뜻입니다. 받아들여야 된다는 거예요. 흙은 물을 어떠한 물도 다 빨아들여요. 그죠? 그래서 뭘 맺죠? 생명을 맺죠. 하나님이 흙으로 사람을 만든 이유가 있다니까요. 받아들여야 되는 거예요. 다. 근데 못 받아들여요. 못 받아들여요. 왜 그래요? 교만해서 그래요. 교만해가지고. 자, 사람과 짐승이 다른 점은 사고를 한다는 거죠. 생각을 합니다. 하나님의 생기가 동물한테는 안 들어가 있지만 우리 인간에게는 들어와 있죠. 그래서 하나님처럼 생각할 수 있는 거죠. 근데 하나님처럼 생각 못하죠. 뭐 때문이죠? 죄 때문인 거예요. 누구나 다 죄 때문에 하나님처럼 생각을 못한다는 것이죠. 근데 이 흙이 성경적인 원어로 따지면 흙이 아닙니다. 따라합시다. 먼지.
뭔지.
먼지입니다. 먼지. 먼지예요, 먼지. 결국 먼지가 먼지를 낳는 거야. <laughs> 흙이 흙을 낳는 거예요. 흙덩어리일 뿐인 거예요. 근데 우리는 그렇게 교만합니다. 옷 하나 안 걸치면 다 똑같은 흙입니다. 흙. 근데 이런 것들이 얼마나 건방진지 몰라요. 그죠? 결국 우리는 흙에서 와서 흙으로 돌아가죠. 네. 남들 교만하다고 욕할 것이 아니라 내가 더 겸손해야 되는 거예요. 아멘.
아멘.
아무리 교만해도 겸손하게 대하라고 우리는 알고 있잖아요. 그죠? 맞아요? 아니에요?
맞지.
왜죠? 이 세상에 내 거 없잖아요.
근데 그걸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이 드물잖아.
이 세상에 내 거가 없잖아요.
돈 있는 사람은 얼마나
내 새끼, 내 남편, 내 아내, 내 집. 아니죠. 사실 따지고 보면. 아니에요. 내 거 하나도 없어요. 죽을 때 가지고 가나요? 아니거든요. 절대로 가지고 가지 않습니다. 내 돈? 결국 아닌 거예요. 내 돈 아니에요. 누군가 준 거예요. 그것도. 누군가가 줬어요. 내 돈 아니에요. 다 하나님이 주셨고 하나님의 소유가 되는 거예요. 인간이 자신의 욕심을 위해서 다 갖다 붙인 거예요. 내 거, 내 집, 내 재산, 내 차. 근데 결국 따지고 보면 다 주님이 주신 거예요. 내 건강까지도. 그러니까 여러분 걸을 수 있는 게 기적이라고 말하잖아요. 숟가락 들 힘만 있어도 청년이야, 청년. 노인이 아니야.
노인은 그 사람들이 갖다 붙인 거야. 이게 숟가락 들 힘이라도 있으면, 성경책 한 장을이라도 넘길 수 있는 힘이 있다면 여러분들은 청년이에요. 할렐루야!
아멘.
여러분, 결국 우리가 해야 할 것이 무엇일까요? 건물을 세우고 빌딩을 사고 땅을 사고 팔아서 부자가 되는 게 아니죠.
아니요.
끝까지 참고 기도하고 겸손하게 행하는 것이 우리의 사명이에요. 뭐라고 그랬죠? 끝까지 참고 기도하고 겸손하게 행하는 것이 우리의 사명이라고요.
똑같이 기도하고 겸손하고.
끝까지 참는 거, 인내를 이루지 못하면 정말 많은 재산을 잃게 될 거예요. 겸손하게 살지 못하면 엉뚱한 곳에서 욕을 당하는 비참함을 겪게 될 거예요.
아멘.
그래서 하나님은 인내를 온전히 이루고 겸손을 사모할 것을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렇게 살면 하나님께서 동물의 이름을 짓게 해주신다 그랬잖아요. 동물의 이름을 짓는다는 것은 권위를 준다는 거예요. 아무나 누구 이름 짓는 거 아니에요. 요즘은 이름 잘 지어주고 돈 많이 받대. 그 이름은 아무나 지어줄 수 있는 게 아닙니다. 능력을 주신다는 거예요. 그렇게 살면, 겸손하게 살고 인내를 이루면, 겸손을 사모하고 인내를 이루면은 반드시 하나님이 이름을 지을 수 있는 그런 능력을 주신다니까요. 지위를 회복해 주신다는 말이에요. 먹을 거리를 주신다 이 말입니다. 할렐루야. 많이 신경 쓰지 않아도 먹고 살게 해주신다 이 말입니다.
아멘.
귀한 일거리를 맡기신다는 말입니다.
아멘.
하나님 맡기신다고. 사람이 하나님이 지어야 되는 걸 사람이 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사람에게 대신할 수 있도록 위임하신 겁니다. 그만큼 능력을 준 거예요. 생각하고 지을 수 있도록. 그러니까 준비 잘 하십시오. 늦었다고 생각하지 말고. 지배할 수 있는 자격이 주어진다니까요. 지배. 지배 당하는 게 아니고 지배할 수 있는, 다스릴 수 있는 그 실력을 키워야죠. 하나님이 다 보고 계십니다. 제가 감시하고 확인할 필요가 없습니다. 제대로 이름을 짓고 있는지, 제대로 준비하고 있는지, 제대로 일하고 있는지, 제대로 공부하고 있는지, 제대로 사명을 감당하고 있는지, 제대로 기도하고 있는지 하나님이 다 보고 계십니다. 20절 보겠습니다. 20절 읽어볼게요. 아담이 모든 가축과 공중의 새와 들의 모든 짐승에게 이름을 주니라. 아담이 돕는 배필이 없으므로. 능력 있으면 뭐합니까? 주위에 친구 하나 없는데. 아담이 한 것은 사실 없습니다. 누가 하셨죠? 하나님이 다 하셨어요. 아담에게로 이끌어 왔어요. 하나님이. 아담을 거기로 데려갔고 하나님이 또 그것들을 데려왔어요. 데려와서 이름을 짓게 해주셨어요. 아담 지가 스스로 한 거 없어요.
좋게 말해서 사람들이 카죠. 애들 뭐 저거 스스로 컸지. 스스로 큰 거 없어요. 다 누군가의 가르침을 받고 누군가의 도움을 받고 누군가의 영향을 받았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다 하신 거예요, 결국엔. 하나님께서 아담이 사명을 감당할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신 거예요. 이름을 다 지어줬어요. 이제 이 짐승들은 아담의 것이 되었어요. 이름을 지어준다는 건 내 소유가 되는 거예요. 내 소유가. 우리가 개척을 하고 교회 이름을 지었습니다. 이제 우리의 것이 되었죠? 무슨 의미입니까? 하나님의 것을 잘 관리하고 잘 지켜야 되고 부흥시켜야 하는 사명이 우리에게 주어진 거예요.
아멘.
그 사명을 모르는 놈들은 좀 혼나야 돼요. 우리에게 이 사명이 주어진 거예요. 하나님의 것을 잘 관리하고 지켜야 되고 부흥시켜야 되는 사명이 우리에게 주어진 것입니다. 내 마음대로 해서는 안 됩니다. 잘 지키고 부흥시켜야 되는 것입니다. 결국 남들이 볼 때는 우리 마음대로 하는 것 같겠지. 저 교회는 뭐 저래 하대. 아니야. 그게 아니에요. 자기 마음대로 하는 거 아니에요. 자기 마음대로 할 수도 없습니다. 인간이 막아도 되는 게 있고 인간이 안 막아도 안 되는 게 있습니다. 여러분, 어디와 어디 사이를 가려면, 강을 건너려면 다리가 있어야 됩니다. 그죠? 다리. 다리가 한 개 있습니다. 인연이 아니면 다리 하나에도 못 만나요. 몇 시에 만나자, 6시에 만나자 해도 인연이 안 되면 절대 못 만납니다. 같은 다리가 한 개밖에 없는데 그 다리를 건너야 되는데 그 다리에서 보자 이래도 절대로 마주칠 수 없습니다. 힘듭니다. 솔직히 돕는 배필이 없어가지고 진짜 힘듭니다. 근데 사람이 문제가 아닙니다. 생각을 함께하고 함께 소통하고 같이 기뻐하고 슬퍼하는 교제가 안 되니까 그게 더 힘듭니다. 하지만 저보다 더 힘든 분도 계시다는 이야기를 들은 적이 있습니다. 아예 가족 자체가 도와주지 않는다 하더라고요. 와, 그런 경우도 있더라고요. 제가 이번에 서울 가가지고 그런 이야기를 한번 들었는데 가족 자체가 안 도와줘요.
저보다 더 최악의 경우죠. 힘냅시다.
아멘.
우리보다 더 힘든 분들도 있습니다.
아멘.
없는 것을 슬퍼하거나 아파하지 말고 있는 것으로 만족합시다.
아멘.
제가 힘들어서 기도했더니 하나님이 저한테 이런 말씀을 주셨습니다. 죽도록 충성하라.
아멘.
힘들다. 아, 주님 힘들어요. 죽도록 충성하라. <laughs> 여러분, 예수 믿으면 잘 되고 병 낫고 돈 많이 법니다 하는 거 그거 다 영적으로 교만한 겁니다. 영적으로 교만한 거고 그게 간음입니다. 간음. 말도 안 되는 겁니다. 그거. 무조건 잘 된다는 거 그거 간음이에요. 교회 나왔으니까 기도하니까 분명히 잘 될 겁니다. 이거 간음이에요. 영적인 간음이에요. 아니에요. 하나님은 반대로 이야기하세요. 아, 힘듭니다. 시험 떨어지고 사업 실패하고 돈 한 푼도 없이 길바닥에 나앉게 생겼습니다. 주님 도와주세요. 이렇게 하는데 하나님 뭐라 하실까요? 죽도록 충성하라. 더 할 수 있다는 겁니다. 절대로 안 죽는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방법이 다 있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하나님 뒤집게 하는 거야.
분명히 답이 있을 겁니다. 주님께는 우리의 삶에 대한 해답이 분명히 있을 겁니다. 우리 개인적으로 기도하십시다. 이 시간에 말씀 들은 대로 저와 여러분이 기뻐하면서 있는 것으로 만족하면서 하나님이 주신 것을 감사하면서 죽도록 충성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원하고 진정한 도움의 손길과 돕는 배필이 될 수 있도록 헌신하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도록 개인적으로 기도하는 시간 가지겠습니다.
아멘.